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저번 달에 온 것 같은데? 네.
저는 어제 왔어요.
어제
네.
어제?
신구 선생님이 여기서 네, 생신이셔가지고 인사드리고
생신이셨다고. 아. 뭐라고 해서? <laughs>
웰컴 대학로라고.
내가 그린 나의 대학로. 저희 잘 부르신 거 맞죠?
일단 대학로에 한 달 전에 오셨었고,
그거랑 그림 그리는 거랑 상관이 있나?
대학로를 아시고 대학로에 대한 애정이
너무
아, 그럼
있으시니까.
있죠.
아예 그건 당연히 있죠.
그거야 정말 있죠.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림도 몇 번 그려본 걸로 알고 작품도 이렇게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거는 정말 한 10년 전에
그래요?
아, 거의 뭐 본인이 그림을 다시 지울 일은 없겠네요.
기부도 하고 뭐 예, 했었는데 잘 그리진 못합니다.
제가 한번 지울게요.
이름은 요만하게 그려요. 누가 그린 건지 모르겠어요. 두 가지를 그린 거죠, 저희가 하나하나.
그렇죠. 각자 각자 그림을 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을 통해서 네,
그럼 이긴 사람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고르는 선택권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아, 좋습니다.
네.
정일우, 대롱이.
정일우, 대롱이. 아,
아, 근데 마스코트가 좀 귀엽게 생겨서 웰록이?
오, 거의 웬유리?
유리! 웰댕이.
정답!
와! 뭐야!
웰댕이? <laughs>
웰댕이. 정답이에요. 네, 웰댕이에요.
웰댕이에요?
왜 웰댕이보다 웰록이가 더 귀엽지 않아?
마스코트 이름인데
<laughs> 웰댕이, 와!
좌측 벽면과 우측 벽면이 있으니까.
아, 우와.
와.
사실 저는 좀 의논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어쨌든 좋은 완성도를 위해서.
네네네.
아니요, 뭐 유희 씨가 고르세요.
진짜요?
네, 저는 다 자신 있어요. 물어보세요.
오케이. 그러면 제가 그러면은 쿨하게 우측에 있는 이.
제가 이미 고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골랐잖아요.
의논하고 있는 중.
아니, 골랐어요.
방금 누가 봐도 골랐는데.
<laughs> 이게 더 어렵대요.
진짜? 진짜요?
이게 말르고 그리고 말르고 그리고 해야 되니까.
아니.
완성되시면 가실 수 있고요.
어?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유리 배우님께서는 어제도 오셨고 오늘도 오셨으니까 내일도 계시는 걸로.
내일도
네.
약간 명소처럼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해외에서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대학로 활성화할 수 있는 캠페인에 함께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이 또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또 공연할 수도 있으니까 공연하게 되면 또 그때 팬분들 오시면 같이 이렇게 보고 공연도 보시고 그럼 좋지 않을까.
맞아, 맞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왜 클럽? 게임도 이겼는데.
아니, 뭐 어차피 내가 아는 정일우 오빠는 너 도와주면
나 여기 근처 칼국수 유명한 칼국수 먹으러 갈 거야.
네, 먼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저기 붙여놓은 지금 웰컴 대학로라는 벽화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크게 이렇게 이니셜을 새겨가지고 아, 여기가 이제 대학로 시작이다 이런 걸 좀 알려주는
이거 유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색깔을, 색깔 두 개만.
아, 큰일 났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팀장님, 저는 왜 밑그림이 없나요?
네.
다 들어가고 위에 다시 스케치를 올릴 거예요.
저 점심 좀 먹고 올게요.
아니야, 그게 아닌데.
네.
나 이거 한 30분이면 하겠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잘하고 계세요.
오케이.
저 다 그렸어요, 거의.
아, 일우 씨. 어떻게 적성에 좀 맞으십니까?
어우, 좋습니다.
아, 좋네요, 좋네요. 요런 거 하실 때 어떻게 그 생각 같은 건 좀 하고 하십니까?
예. 이거 뭐 생각할 게 있나요? <laughs> 기존에 있던 그림들이 있어서 조금 마름 한 번 더 덧칠을 해가지고 조금 다시 하면은 깨끗하게 벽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림들을. 네.
유리 씨, 잘 돼가요?
오빠 왜 이렇게 빨라?
저 다 끝나가는데.
노랑은 좀... 아.
유리 씨, 왜 화내요?
대학로에서 앙리 할아버지 하나 하셨었죠? 그때 인연으로 신구 선생님 생신 때 그럼 찾아뵙고 하신 거예요?
예. 아, 원래 오늘 공연을 보려고 예매를 했는데 아, 진짜로 쉬는 날이 많이 와요.
아. 스캔버그라는 공연은 왜 안 오셨어요? 오늘도 공연하긴 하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좀 뭐예요? <laughs>
이로 오빠 손 안 모자라?
나는 원래 뭐 혼자 하는 걸 좋아해.
어떻게 좀 잘 돼가고 있습니까? 잘 돼가는 게 아니라 뭐 거의 뭐
네. 저는 거의 이제 끝이 보입니다.
전문가네요, 거의. 일우 씨는 대학로 언제 처음에 오셨었죠?
제가 공연을 처음 한 게 24살쯤에 뷰티풀 선데이라는 연극을 했어요. 저도 사실 연극을 처음 하면서 배우의 꿈을 키운 거라 저도 굉장히 연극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대학로 무대를 지금 얼마 만에, 그러니까 언제가 마지막이었죠?
제 엘리펀트 송이 마지막이었고요.
네.
5년?
코로나 이전이었네.
네, 코로나 딱 직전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코로나 끝나서 공연 문화가 좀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저 배우로서도 굉장히 감사하고 빨리 많은 분들이 이제 공연을 보러 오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거의 괜찮아요. 아직 사람도 아직 안 그린 것 같은데?
아, 사람 없앴어요.
왜? 맘대로 그렇게 없애도 되나요? 근데 대학로에 진짜 공연 보러 왔다가 이렇게 잘 완성되어 있는 이 벽화 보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웰컴대학로 이거 한번 칠해보고 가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안영수 대표님 아니세요?
네, 네.
어떻게 하세요? 연기하세요?
연뮤덕이에요.
아, 진짜요?
올라가.
여기 근처에 사세요?
네.
그러시구나. 취미생활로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취미.
우와. 가장 최근에 본 연극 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그 연극 뮤지컬 보면 포스터 입력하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에 좀 찾아봐야 되거든요, 제가.
아, 네. 아, 그래요? 와, 평소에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얼마 안.
좋아하시는 배우분.
아, 저 고상우 배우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정일우 배우는 안 좋아하세요?
아, 근데 죄송해요. <laughs> TV를 잘 안 봐서.
TV를 잘.
죄송해요. TV를 잘 안 봐가지고.
저 연극도 했는데.
<laughs> 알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벌써 이만큼 다 채워주셨어요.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원래 이 일 하셨던 거 아니에요?
되게 디자인을 배우긴 했는데 지금은 안 해가지고.
아, 그러세요? 네, 조심히 내려오세요. 제가 가셔서 사람 그려주셔도 괜찮고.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우와,
생각보다 뛰니까 훨씬 낫네.
유리 씨 뭐 하고 계세요?
네, 지금 테이핑 뗀 곳을 이제 메꾸는 중이죠.
아, 메꾸는 중이에요?
네.
근데 여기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데, 여기 R 이거.
아, 이쪽에 이제 도와주신 분이 해주셨는데
아, 끝내주네요. 저기 페인트 칠 안 됐네, 저기도.
저희 하청업자인 정일우 씨가 와서 이게 마지막 부분은 우와, 생각 되게 잘했다, 나.
아니요, 저 바빠요. 고생하세요.
근데 우와, 잘한다.
그 만질거리면 안 돼요.
네?
네.
아예 안 그럴 거예요. 잘한다, 오빠.
아, 가라고!
괜찮은 거겠지? 괜찮겠죠?
이거 그 손가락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야? 저.
아이고, 오빠. 본인이 한 거 아니잖아요. <laughs> 5년 동안 있는 동안에 연극하면 진짜 뿌듯하겠다.
그쵸. 이거 매일 지나가면서.
진짜 뿌듯할 것 같아.
자, 오늘 고생하셨는데 이제 유명 명소가 돼서 여기 많이 오실 거란 말이죠. 찾아주시는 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기회로 웰컴대학로 페스티벌 이렇게 또 유리 씨와 함께 참여를 하게 해서 너무나도 즐거웠고요. 유리 씨 어떠셨어요?
네, 저의 학창 시절부터 시작된 많은 추억이 담겨져 있는 이 대학로와 추억을 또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 문구가 있는 곳에서 찍고, 그다음에 여기 핀 조명이 있는 대학로를 상징하는 이런 그림 앞에서 찍고, 이걸 합치면 피드가 너무 아름답게 완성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한 장만 올린 게 아니라 여러 장 올리니까
네, 그렇죠. 네.
아, 좋네요.
요즘에.
글씨 앞에서 찍고, 핀조명 앞에서
그쵸.
네.
찍고, 사인들 앞에서 찍고, 우리 웰댕이 앞에서도 찍고. 너무 좋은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네.
네, 즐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웰컴대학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